얼마 전에 올리가 하루 종일 잠만 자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아무리 생쇼를 해도 일어나지 않는 올리도 낚싯대 장난감 하나만 있으면 흥분시킬 수 있습니다. 낚싯대 장난감을 잠깐 보여줬는데 벌써 살짝 흥분 상태입니다. 제오한테 놀자고 엄청 달려드네요. 몸이 묵직해서 제오도 부담스러울 겁니다. 통통 튀는 게 너무 귀여워요. 몸이 커서 그런지 다른 애들과는 좀 다르게 통통 튀어요. 자, 이제 낚싯대를 보여줘 볼게요. 낚싯대는 올리와 제오만 반응합니다. 제삐는 일도 관심이 없어요. 낚싯대 장난감만 보면 난리 나요. 매일 무기력하게 잠만 자는 페럿이라고 생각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까만색 털이 유전적으로 사냥 본능이 더 뛰어난 걸까요? 혹시 키우시는 페럿 중에 까만 털인데 낚싯대에 관심 없는 아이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올리가 낚싯대 가지고 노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오가 더 난리가 났어요. 제오도 어렸을 때부터 낚싯대 장난감을 잘 가지고 놀았습니다. 제오는 가만히 있는 건 관심 없는데 움직이는 사냥감에 흥분하더라고요. born to be 사냥꾼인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오의 대단함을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역시 우리 집 서열 일 위입니다. 결국 낚싯대 장난감은 제오 혼자 독차지하게 되었어요. 올리 노는 거 보여주려다가 제오의 파괴력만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끝!